안녕하세요. 10월 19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주, 이번 주 논문 쓰는 일도 그렇고 이삭이의 치과 치료, 또 이든이 심장 시술 등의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쳐서 약간 정신이 없었어요. 몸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분주한 날이 많았다는 건데요. 그 와중에 저의 자리를 돌아보는 일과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잡게 하는 기준이 바로 이 말드라가 되었습니다. 월요일에 있던 이든이의 심장 검사 결과가 나오기 전에 제가 말드라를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확신할 수 있었던 것도, 또 분주하긴 하지만 뭐 하나 잡은 것 없는 듯한 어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을 통해 담대할 수 있었던 것, 이게 다 말들아 덕분입니다. 오늘도 제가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또 준비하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 담아 오늘도 힘차게 말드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누가복음 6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는 것으로 시작하는데요. 제자들의 이 일은 신명기 23장 25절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라는 신명기 정신에 의하면 비난받을 일이 아니었어요. 약자를 보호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이 신명기 정신에 어긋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안식일에 범하였다고 비난하였습니다. 신명기 정신에 나온 안식일을 비롯한 모든 율법들은 이웃 배려와 약자 보호의 그 기본 정신이 있는 것인데, 이들은 오로지 예수님과 제자들의 잘못을 발견하여 비난할 구실만을 찾을 뿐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윗이 어떻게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했는가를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의 정신에 대해 다시금 강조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분노로 가득하게 될 뿐이었습니다. 그런 자들과 마주하는 것도 화가 나고 속상할 법도 하신데, 바로 그때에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가셔서 밤새 하나님께 기도하셨다고 합니다. 밤을 지새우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그 밤처럼 캄캄한 현실에서 예수님 자신이 가야 할 길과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 물으셨던 것이죠.
재미있는 것은 13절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로 칭하셨다 하는 것인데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그들 마음 가운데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그때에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했다. 여기서 밤이 새도록이라는 표현은 오직 12사도를 세우시는 장면에만 나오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은 12사도를 세우시는 일을 이처럼 중요하게 여기셔서 기도하시고 마침내 사도로 세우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제자들에게도 야, 너희들 앞으로 시비 걸리지 않게 좀 잘 좀 해라. 아니면 야, 너희는 아직도 멀었다. 이런 마음을 가질 것 같은데 예수님은 정반대이셨어요. 제자들에게 큰 우산이 되어주셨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 밤새워 기도하시고 그들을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제자들의 노력이나 행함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절박한 마음으로 자신에게 나온 수많은 이들을 모든 질병에서 고치시고 은혜의 해를 누리며 안식을 경험하며 하나님 나라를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이처럼 세상의 통념과 주류 가치를 완전히 뒤엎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 참된 안식이 있고 은혜가 선포되며 새로운 통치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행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동시에 이것은 세상 주류 가치에 굴복하고 충성하던 자들에게는 복음이 아니라 흉음이며 불행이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이 세대와 타협하지 않고 이 시대의 주류 문화 가치를 거절하고 이 세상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는 이, 또 가난하고 소외되고 연약한 이들에게 진정한 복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에 대해 삶에 말씀하세요. 총 8가지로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단지 감정적으로 좋아한다 이것과는 다릅니다. 성경 수많은 곳에서 사랑을 공급하고 보호하고 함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게 모욕감을 안기고 심지어 심각한 피해를 주었을지라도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보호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원수와 같은 우리를 위해 최소한의 사랑이 아니라 최대한의 사랑, 최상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두 번째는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에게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선대하지 않는 자에게 선대하고 돌려받을 수 없을지라도 꾸어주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의무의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연결되고 결국은 풍성한 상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라는 보장된 약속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세 번째는 아버지의 인자와 자비하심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자신의 인자와 자비가 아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로우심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기 위해 늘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인정으로 충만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네 번째는 비판하지 말고 용서하고 도리어 넘치도록 후히 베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의에 침묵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잘못을 분별하여 지적하되 그들을 사랑의 대상에서 제외시키지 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다섯 번째는 맹인이 아니라 온전한 자가 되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자신의 자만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면 다른 사람들까지 실족시키니 온전히 인도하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나의 영적 무지를 고백하며 주님을 따르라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는 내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자신의 결점은 작게 또 남의 결점은 크게 보는 태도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웃을 향한 내 시선이 공평한지 치우치거나 기울진 않았는지 늘 말씀을 기준 삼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일곱 번째는 좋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보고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듯이 우리의 말과 삶, 외적인 행실로 우리 안에 속이 드러납니다. 억지로 포장된 열매를 만들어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안에서 가득해 흘러넘쳐 자연스럽게 은혜의 열매를 맺길 바라시는 것이죠. 마지막 여덟 번째는 듣고 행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나는 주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하겠다고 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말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는 거짓 행위이자 열매입니다. 결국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것을 실천하는 자가 견고한 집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느끼셨나요? 예수님께서 연약한 제자들을 보호하실 뿐 아니라 최선을 다해 밤새 기도하시는 모습에 어떤 것을 느끼셨나요?
세상은 약한 자를 짓밟고 억누르며 자신을 높이고 강한 자 앞에서는 잠잠하고 순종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무엇을 기준 삼아 살아가시나요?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어려운 시대, 주류 문화 가치가 팽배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실 수 있기를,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리심을 받으실 수 있길 저 또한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살아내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살아내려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의도치 않은 일로 당혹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신 이가 우리 주님이심을 잊지 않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내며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 가족들, 동역자들 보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들의 삶이 타인의 비난과 상황 앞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과 함께 이 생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